안녕하세요. 삼십사 회 공인중개사를 준비하고 있는 사십 대 가장입니다. 공인중개사 공부를 시작한 지 오늘로 이십팔 일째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공부량이 많아서 당황하는 중인데요. 이렇게 할 거 많은 줄 알았으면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볼 걸 하는 아쉬움은 듭니다. 여전히 새벽 다섯 시 기상시간은 지키고 있고요. 새벽 시간 두 시간, 오전 시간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공부는 꼭 지키려고 하는데 이번 주는 오후 저녁 시간에도 온라인 강의를 많이 들었습니다. 이번 달에는 구 일 동안 사십이 시간 삼십 분을 수강해서 상위 일 점 사 퍼센트를 찍었네요. 강의만 듣고 공부도 별로 안 하면서 왠지 기분은 좋은 숫자입니다. 아직도 용어들이 귀에 익지 않아서 익숙해지려고 노력 중이에요. 공부 방법도 이랬다 저랬다 계속 바꿔봤는데요. 강의하시는 교수님 말씀하시는 걸 모두 다 베껴 써보기도 했고요. 기본서도 꽉꽉 채워서 복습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효율이 떨어진다는 느낌이랄까? 에듀윌은 대표 교수님들이 합격서라고 해서 칠백 페이지 분량의 기본서를 백오십 페이지 분량으로 핵심 요약해놓은 책이 올해부터 나왔는데요. 에이, 그래도 공인중개사인데 정석으로 공부해봐야지 생각해서 한 이 주 정도는 말씀드린 것처럼 막 삽질하다가 결국 교수님들이 시키는 대로 다시 해야겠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이게 수강생 합격시키려고 커리큘럼을 다 짜놓으셨고 중요한 부분만 발췌해서 책을 내신 건데 나 혼자 중요하지도 않은 부분을 전부 다 공부하려고 하는 게 지난 며칠 동안 참 바보같이 공부했구나 반성하고 있습니다. 보통 공인중개사 강좌 진도는 기초이론, 기본이론, 심화이론, 기출문제, 기출응용, 단원별 모의고사, 그리고 실제 시험과 유사한 동형 모의고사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금이 사월 초인데 에듀윌은 심화이론에 해당하는 핵심이론과 기출문제 삼 주차 진도를 나가고 있어요. 저도 삼월 중순에 공부를 시작해서 욕심내지 말고 내 진도를 나가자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진도를 따라잡아야겠다는 생각에 이해를 못하는데도 온라인 강의만 주구장창 듣게 되더라고요. 가장 어렵다는 민법하고 공법 두 과목을 하루에 네 강에서 여덟 강씩 들으면서 지금 민법은 기본 이론을 다 끝냈고 공법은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민법 핵심 이론 일 주차 매매 부분 강의를 다 듣고 처음으로 도서관에서 두 시간 동안 복습해봤습니다. 공인중개사 공부 시작하고 이십팔 일 동안 온라인 강의를 안 듣고 생으로 책 펴놓고 공부를 한 시간 이상 한 건 오늘이 처음이었는데요. 첫 부분이라 그런지 대부분의 내용이나 용어가 굉장히 익숙하더라고요. 기초이론이랑 기본이론이랑 모두 들어서 그런지 크게 막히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에듀윌 심정욱 교수님은 밴드의 당일 수업 복습용으로 매일 다섯 개씩 오엑스 문제를 내주시거든요. 강의를 듣고 합격서를 두 번 읽으면서 중요 부분 체크한 거 복습하고 강의 때 봤던 기출문제 지문 하나하나 쪼개서 분석해보고 마지막으로 오엑스 문제 풀고 틀린 건 다시 분석하고 이런 식으로 일 주차 핵심 이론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민법은 양이 많지만 전 개인적으로 재미를 느끼는 과목이어서 이런 복습의 과정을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게 했던 것 같아요. 그 덕분에 저번 주는 공법을 네 강밖에 안 듣고요. 계속 민법에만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편식해서 공부하면 안 되는 시험인데 하나라도 제대로 진도 따라잡자는 생각에 민법만 공부를 했어요. 학개론은 사실 본격적인 시작도 안 했는데 다음 주부터는 공법도 체계도 위주로 공부하면서 학개론 진도를 본격적으로 빼보려고 합니다. 학개론은 기초 기본 과정을 안 했는데요. 핵심 이론 과정부터 시작하면서 모르는 부분은 기본 강의 찾아보는 식으로 해보려고 해요. 저번 주에 수요 공급하다가 별로 공부가 재미가 없어가지고 한 이 주 동안 안 한 것 같은데 학개론도 빨리 진도 따라잡아야겠습니다. 다다음 주엔 진짜 학개론 해야겠습니다. 공법은 기본 과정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했는데 외울 게 너무 많고 계속 까먹어서 우선 기본기부터 제대로 해야겠다라는 필요성을 느낍니다. 공법은 각 교수님마다 어, 체계도가 있는 것 같아요. 오시훈 교수님은 열다섯 개 체계도를 수강생들한테 외우라고 하시거든요. 저번에 오시훈 교수님 라이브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공법 열다섯 개 체계도 암기 노트를 선물 받았습니다. 우선 체계도부터 확실하게 암기해 나가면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만 공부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학개론하고 민법, 핵심이론 과정 진도 맞추는데 사월달은 집중할 예정입니다. 정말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어느 부분 하고 있지? 오늘은 내가 뭘 공부했지? 문득문득 생각이 나고 찾아보게 돼서 계획표를 그때그때 만들다가도 썼다 지우고 썼다 지우고 막 그래요. 오늘은 다시 계획표를 수기로 써봤습니다. 뭐 일주일 만에 또 바뀔 것 같긴 한데요. 계획표 쓸 때가 가장 기분이 뿌듯해요. 이번 계획표는 사월 한 달간 수정사항 없도록 잘 지켜나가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학개론 핵심이론부터 시작하기, 그리고 민법 핵심이론 주차별 복습 수시로 하기, 마지막으로 공법 체계도 외우고 비는 시간에 진도 나가기, 이렇게 세 가지를 목표로 잡고 공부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수험생분들 계시면요, 댓글로 나만의 공부법이라든지 학습 꿀팁 있으시다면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일주일 공부 열심히 하고 나서 다음 주 일요일에 뵙겠습니다. 삼십사 회 동차 합격!